업데이트 읽어주는 남자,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날 업데이트 한다고 했는데 무려 오후 여덟 시 거즘 업데이트 안내가 떴다. 내용 빠르게 읽어보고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규 신화영웅 채드와 같이 불멸영웅 기가채드까지 나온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 공지에만 미리 나왔고 신규 신화영웅 채드는 이월 십육일 월요일에 오픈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그전 공지거든요. 이월 십삼일날 금요일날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새로운 로봇의 등장, 오늘 당연히 나올 줄 알았죠 저는. 근데 디자인도 썩 별론데 또 월요일까지 기다려야 된다. 일단 그래도 인게임에는 없는데 공지에 설명은 나와있거든요. 빠르게 읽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든지 담을 수 있는 수상한 로봇입니다. 신화를 정리하고 아군의 피해를 증가시킵니다. 신화를 정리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필드를 깔끔하게 정리를 해준다는 건가? 아군의 피해를 증가시킨다. 피해 증가 옵션이 달려있으면 서포터로 나올 가능성도 배제 못하겠네요. 원거리 마법 피해 로봇, 로봇 종류다. 그러면 아직까지 확실치 않지만 워머신을 재료로 소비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정확한 건 나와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마법 피해죠. 비교적 최근에 나온 신화 골라조도 마법 피해였는데 똑같이 마법 피해로 나온다. 불멸 등급도 여왕콜디가 최근에 나왔는데 얘도 마법 피해죠. 물리딜러가 나올 줄 알았는데 굉장히 의외다. 전용보물 비상발전기 준비가 돼 있는데 동력 축적 스킬로 영웅 판매 시 스킬 피해 증가 확률 오십 퍼센트 증가이다. 공속 칠 퍼센트 증가. 옵션만 보면 정말 서포터 같거든요. 재단 십일 레벨 기준이고요. 그리고 불멸 영웅 기가채드라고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고성능 칩과 최신 인공지능으로 무장했습니다. 아군의 스킬 사용 확률과 피해를 증가시킨다. 마찬가지로 피해 증가 옵션이 있고, 자, 신화영웅 채드는 무전기같이 생겼고, 그리고 기가채드는 기존 무전기 채드에서 bulk up 해가지고 출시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은 차라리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제 워머신으로 갔다가 상상의 캐릭터를 만들어봤는데 이런 디자인으로다가 출시했으면 훨씬 더 인기가 많지 않았을까 가히 말씀드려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불멸 조건이 동력 축적이 최대치에 도달하면 변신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동력 축적이 어떤 스킬 메커니즘으로 나오는지 모르기 때문에 월요일날 출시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 이벤트 게임시티라고 그 전에 공지했던 미니게임이 출시가 됐는데요. 게임시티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중앙 딸깍 눌러보시면 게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굴리기 버튼 누르고 조합 정보에서 최대한 높은 등급의 주사위를 만들어야 된다. 지금 여섯 개가 똑같은 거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개를 잠그고 다시 굴리기 가면 two pair 이런 식으로 확정해서 구슬이 그냥 또르르르르르 굴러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 번만 더 굴려볼까요? 가자! 자, 이런 식으로 두 개 잠그고 나머지 싹 다 굴려버리면은 그냥 또 two pair. 마지막 한 번만 더. 자, 이거 두 개 잠그고 다시 굴리기! Two pair. 야, 뭐야? Two pair 왜 이렇게 잘 나와?
오, 방금 삼십 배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위에 코인이 쌓이고 이 코인으로 갔다가 코인 상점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게임시티 골라줘와 함께 기존에 있던 전설 등급 한정 스킨 구매할 수가 있고, 밑에 다른 재화들도 구매할 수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이번에 새로 나온 한정판 레어 스킨을 획득할 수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끝이냐, 럭키 뽑기 들어가 보시면 뽑기를 진행을 할 수가 있다. 지금 저는 무료 보상으로 두 번 뽑았는데요. 기가 막히게 골드만 고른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김없이 패키지 판매하는 모습. 일 등 보상은 불멸석 백 개네요. 자, 그리고 내용이 추가가 됐는데 신난이도에 추가 예정이었던 새로운 재미 요소는 내부 테스트 과정에서 안정성이 미흡한 부분이 확인이 돼서 업데이트에 부득이하게 제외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신캐도 아직 안 나왔고 새로운 재미도 못 보게 생겼다. 기대하며 기다려주신 유저 여러분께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야, 이게 근데 특이한 게 있잖아요. 설 기념 업데이트 안내에 넣어놓지 않고 그 전 공지사항에다 넣어놨거든요. 왜 그 전 공지사항에다 넣어놨지? 녹화 날짜 기준으로 거의 방금 추가가 됐습니다. 저거 못 봤으면은 나오지도 않는 신난이도에서 계속 게임 하게 생겼었어. 자, 그리고 칠 일 출석 이벤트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래도 접속하셔가지고 보상 습득하시기 바라고, 신규 스킨 빵블롭까지 출시가 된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 아직은 스킨창에 들어가 봐도 안 나왔죠. 아마도 이월 이십일날 빵블롭 스킨 패키지와 같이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다가 버그 수정 사항이 있는데요. 룬 관련해서 획득 기회가 확대가 된다고 하는데 지옥 난이도 먼저 클리어 시 룬 등장 확률이 상향이 되고 신태초 난이도는 삼십 웨이브 클리어 시만 해도 보상으로 룬이 백 퍼센트 확정 지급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부 룬의 효과 설명이 모호한 부분이 있어서 개선이 됐고요. 강타의 룬에서 공격력 증가해서 공격 피해 증가, 공격력 증가해서 공격 피해, 이런 식으로 피해 감소, 피해량 감소 이름이 바뀌었고, 하루 일 회 광고 시청을 통해 에너지 배수를 이용할 수 있게 된다. 저는 광고를 방금 봤기 때문에 이렇게 추가가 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배수 패키지 구매한 사람들은 보유량을 모두 소진해야 광고 시청 버튼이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고, 버그 수정, 이번에 대상 룬, 신속, 흡수, 충격, 연쇄, 번개, 처단, 심판 룬이 몬스터가 겹쳐진 상태에서 여러 번 발동되는 현상이 수정된다고 하니까 사실상 버그 픽스 겸 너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것도 참고해 주시고, 드래곤도 공격이 안 들어가는 부분이 현상이 수정된다고 하고요. 비드레이드 버그 픽스와 나머지 각종 버그 픽스들. 자, 오늘 이렇게 업데이트 내용 읽어봤는데요. 정말 내용이 개인적으로 많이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다른 유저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공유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욱더 알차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길 약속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